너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네 믿는 종교 그거는 구원이 없어 라고 그냥 바로 돌직구를 날려버리면요. 첫째는 어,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 종교가 다른 가족들하고 붙어 앉아가지고 종교적인 대립, 쉽게 말해서 뭐 교리의 논쟁, 뭐 네가 맞다 내가 맞다 논리의 이야기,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해가지고 성공한 분들 거의 못 봤습니다. 사람은요, 누구나 다 어, 자존심이 있어요. 자존심. 이 자존심은 긍정적인 자존심은 좋지만은 거의 다가 죄성 가득한 자존심이야. 그러니까 남의 이론이나 남의 주장에 꺾이거나 제압당하는 거 참 싫어합니다. 뭐 아예 뭐 그냥 죽기보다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논리로 안 됩니다. 벌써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그에게서 기독교 신앙의 우월성을 아무리 얘기해봤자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발하고 그걸로는 승리가 절대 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강하게 얘기할수록 더 짜증나고 더 반발하고 심지어 뭐 증오심마저 가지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참 이거를 지혜롭게 피하시기 바랍니다. 어, 또 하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어, 좋은 분위기에서 또 복음이 전해진다 칩시다. 서로 이야기가 되기 시작해요. 근데 그런 과정, 초창기 단계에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이 가장 위대한 기독교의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조심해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뭐냐면 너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당연한 말이죠. 이건 진짜 진리예요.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 이야기를, 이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수준이 안 돼 있는 가족들에게, 아직도 자기 교리에 빠져있는 가족에게 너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네 믿는 종교 그거는 구원이 없어 라고 그냥 바로 돌직구를 날려버리면요, 그나마 조금 열리려고 하는 마음이 갑자기 교도소 철문 닫히듯이 철커덩 하고 닫혀버립니다. 듣기 싫습니다. 당연한 진리이지만 나중에 언젠가 언젠가 근데 이 타이밍입니다. 언젠가는 가르쳐줘야 돼요. 언젠가는 분명히 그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은 예수 이름에는 주신 바가 없음이라. 예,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우리의 죄가 다 처리되어지고 그의 부활하심을 따라 하늘나라 영광의 부활로 간다. 이런 얘기를 분명히 들려주고 알려줘야 돼. 근데 언제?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고 그런 말을 들어서 귀가 열릴 정도까지 참고 인내해야 되고, 그래서 개인의 어떤 지혜이고 한 개인의 탁월성입니다. 그거는 뭐 어, 어떻게 일률적으로 언제라고는 얘기해서 각 개인 개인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영적 타이밍을 잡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말이죠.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가족들 앞에 좀 바뀌어야 돼요. 변화가 돼야 돼요.
천만 마디 말보담도, 아무리 아름다운 복음의 제시보담도 행동이 좀 바뀌어져야 돼요. 어떻게? 이전보다 좀 더 착하고, 이전보다 좀 더 부드러워지고, 이전보다 좀 더 가족을 위하여 헌신하고, 이전보다 좀 더 사랑을 나타내고, 이런, 어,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바뀌는 행동이 있어야만 되지, 이게 보정 안 되면요, 앞에서 말한 거 다 헛겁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은, 어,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그 중간 단계 누가 있냐? 우리가 있으면 돼. 너희 착한 행실. 내가 착한 행실을 함으로써 다른 이들이, 내 가족들이 또 이웃들이 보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정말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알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바뀌어야 돼. 이게 안 바뀌면은요, 뭐 첫마디 말해놓고도 니네 잘 믿어라, 뭐 말밖에 없는 놈 이래 돼버립니다. 물론 가정마다 어떤 모습이 착한 모습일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지, 얼마만 평상시에 어떻게 하시냐 따라 가지고 착한 행실이 어떻게 또, 어, 보이냐, 또 사람마다 다를 겁니다 아마. 어쨌든 착한 행실, 좀 더 부드러운 마음, 좀 더 용납하는 마음, 좀 더 섬기는 마음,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행실로 드러나고 있을 때에 지금까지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의 역사가 천 배, 백 배, 열 배 능력으로 가중치가 될 거예요. 그냥 딴 거 없습니다. 가족들의 마음에 계속 감동을 계속 부어줘야 됩니다. 감동. 어? 야, 좀, 어, 다르다, 야. 어, 왜 저렇게 바뀌었을까? 야, 이상하다. 쟤 예수 믿고 난 뒤에 어, 참 너무 많이 바뀌었어야. 정말 저렇게 신앙생활 저렇게 한다면야 한 번쯤은 고려해 볼 만하지 라는 마음이 들 때까지도 바뀌어 나가야 됩니다. 언어보담도 더 강력한 언어가 행동의 언어라고 말하더라고요. 이런 이제 다양한 이야기들, 이거 외에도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또 case by case 있겠지만은 크게 말해서 요런 요런 정도로 일단 가족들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중심을 잡고 핵심을 잡고 접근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행동 수칙과 우리 인식의 수칙이 있습니다. 가족의 영혼을 구원하는 복음의 전파. 얼른 보면 참 멋집니다. 그죠?
좋은 식탁에 앉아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먹는 가족들 보기만 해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 같은 거실에 앉아가지고 대화하고 과일 먹으면서 행복을 나누는 가정 너무 멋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정이 아까 말씀대로 아직 신앙으로 하나가 되지 못하고 서로 다른 종교가 돼 있을 때 껍데기는 편안해 보이는데 이들에게 막상 복음을 딱 전하고 복음을 제시하는 그 순간 바로 그 무대는, 그 배경은 확 바람 부는 황량한 그 벌판에서 영적 전투 전쟁터에서 딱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내 아버지예요. 내 어머니예요. 아들, 딸이에요. 부모, 형제, 내 배우자예요. 그러나 이 신앙의, 신앙이 부딪히는 영적 전투가 시작되면 이때부터 살벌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이 상황을 딱 인식하고 어떻게 쓸 것인가 마음에 딱 중심 잡지 않으면요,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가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에베소 육 장 십 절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영적 전쟁이라고 성경은 밝히 말씀하십니다. 혈육, 혈육. 쉽게 말해서 육체, 인간관계 뭐 이렇게 보겠죠. 근데 혈육 중에 가장 가까운 게 누굽니까? 피와 육체, 피와 살. 가장 가까운 피와 살은 가족입니다. 가족. 내 친족입니다. 이 친족이 여기 지금 이제 이, 이 씨름마저도 이거는요, 혈육을 상대한 씨름이 아니고 악한 영들의 영적 전쟁의 대리전쟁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아무도 눈치를 못 챕니다. 누가 눈치챕니까? 그 배후에 이 자기가 인식도 못한 악한 영들이 생각을 지배하고 논리를 지배하고 상황을 통제하고 본인은 몰라요. 근데 이미 통제당하고 있는 거예요. 딱 격동시켜 마음을요. 예수님 말만 나오면요, 막 화가 나기 시작해요. 교회 말만 나오면은 예, 막 그냥 막, 막 온갖 좋지 못한 언어가 튀어나옵니다. 신문이나 여러 뉴스에서 보고 들었던 교회 여러 가지 뭐 잘못된 것들, 목회자 잘못된, 성도들 잘못된 것들 전부 총망라해가지고 어쩌면 그렇게 강력하게 십자포화를 퍼부으면서 반격을 시도, 시도합니다. 전쟁터죠. 전쟁. 무서운 전쟁터입니다. 뭐 전도, 생명 이런 얘기 나오면 귀를 딱 맞게 만들고 바로 그 뒤에서 제가 제일 자주 쓰는 영적 전쟁의 악한 영들의 최고의 무기가 뭡니까? 화염방사기. 그 뒤에서 확 막 불을 뿜습니다. 보면 뭐 분노해가지고 가족 평화 없습니다. 그냥 이 집 영적인 전쟁 한번 또 붙어버리면요, 평화가 어디 있습니까? 뭐 잡아먹을 듯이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방법. 방법이 없습니다. 단지 이제 이 전쟁을 아는 우리가, 이 지금 원리를 깨달은 우리가 치열하게 이들을 위하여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기도밖에 없습니다. 이외에는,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뭐 기도한다고 해서 뭐 그런 분 안 계시겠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 악한 영들이 우리 어머니 아버지 배후 역사하는 거 아니까 막 마주 서가지고 눈을 부릅뜨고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엄마의 뒤에 역사하는 더러운 귀신들아 나갈지어다 파쇄될지어다 막 하면요, 야가 미쳤나 그러죠. 안 그래도 열받아야 되는 아버지 앞에 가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영들아 물러가라 하면 우리 아버님이 그래 미쳤냐 하면 이놈 자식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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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냥 <laughs> 뺨을 때릴지도 몰라요. 뭐 이렇게 하는 분 안 계시겠죠. 이제 극단적인 말로 해서 그렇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기도가 지혜롭게, 은밀하게, 강력하게, 예, 집에서, 골방에서, 교회에서, 내 직장 일터에서, 어, 오가는 출근 자리에서도 늘 기도할 때마다 눈을 감고 기도할 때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보혈의 능력이, 그 핏뿌림이 사랑하는 내 가족 머리부터 발끝까지 흠뻑흠뻑 적셔 주시옵소서. 그렇게 연상하고 그렇게 믿고 그렇게 선포하고 보혈의 능력으로 덮어 주옵소서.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어머니 아버지 내 아내와 내, 내 남편과 내 자식들의 그 배후에서 이들을 생각하고 조종하는 더러운 것들아 다 예수로 물러갈지어다. 끊임없이 기도해. 끊임없이. 언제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달리 방법이 있나요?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라고 어느 목사님이 말씀합니다. 이기기 위하여 싸우는 싸움이 아니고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 이미 이겨놨기 때문에 이제는 나머지는 어, 시간과 어, 그의 문제일 뿐이지, 이겨놓은 싸움을 지금 우리가 수행해가는, 이미 가족 구원의 이야기도 이겨놓은 싸움입니다. 언젠가 이 전쟁이 계속 계속 이어져 나가 이 기도의 능력이 끊임없이 하나님에게 상달되어져 이제 저들의 배후의 역사는 모든 영적인 이 권세들이 다 하나씩 물러가고 다 이제 힘이 빠지고 이제 다 파쇄되어지고, 그쯤 되면 어느 순간부터 사랑하는 가족들의 표정이 부드럽게 바뀝니다. 눈빛이 바뀝니다. 복음을 전파할 때마다 귀가 열립니다. 긍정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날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믿고 기도합시다. 지금 우리 가정 한 명도 예수 믿는 사람이 없었던 우리 가정이 한 명도 지금은 안 믿는 사람이 없는 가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사람의 능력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자들, 그 응답받은 은혜의 결론이죠. 예. 너무 감사하잖아요. 천국 혼자 갈 수 없잖아요. 맞습니다. 혼자 못 갑니다. 어떻게 갑니까? 사랑하는 가족들 두고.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악한 자니라. 여러분요, 가슴이 충하지 않습니까? 아니, 친족도 물론이려니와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예, 이 돌본다는 것은 많은 뜻이 있겠죠. 가장 귀한 돌봄은요, 복음 전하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천국 가게 하는 것이 가장 큰 돌봄입니다. 이 돌아보지, 가족을 안 돌아보면요, 자기 믿음을 배반한 자래요. 배반한 자래요. 제 말씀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이에요. 자기 믿음을 자기 스스로가 배반한 자라. 게다가 불신자보다 악한 자래. 어쩌겠습니까, 이제. 이제 가족 구원은요, 이, 이 지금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필수 중에 필수사항입니다. 그냥 두면 지옥으로 떨어진 가족들을 방치해놓고 그냥 놔두면 그냥 그리 갑니다. 아직도 팔짱 끼고 좋은 게 좋다 그러고 보고 있는 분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충격적으로 던져지는 하나님의 권면과 회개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다른 종교를 갖고 있는 자기 가족들, 그들에게 어찌하든 오늘 이야기를 쭉 종합하면서 기어이 저들에게 복음을 공유하고 어, 또 인격적이고도 아주 신실한 하나님 은혜로 이어져서 결국 그들이 영생 얻는 믿음의 눈뜬 승리가 여러분의 가족에 대한 놀라운 축복, 하나님의 선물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시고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해 캄캄한 어두운 세계로 떨어져가고 있는 불쌍한 가족들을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어찌하든 이제 사랑하는 저들을 품에 안고 하나님의 나라, 영생의 나라, 그 놀라운 구원의 세계로 같이 가야 할 텐데, 하나님, 이들을 방해하고 있는 모든 사악하고 더러운 영들을 오늘 이 시간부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물리쳐 주시옵시고, 가까운 시간 내에 사랑하는 가족들이 모두가 다 두 손 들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 앞에 눈물로 돌아와 아름다운 영생의 소망을 같이 누리는 복된 가정천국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역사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